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아멘. 사람은 자기가 기준이라고 생각하고 자기중심적으로 생각을 하기를 좋아합니다. 누구나 그렇지 않겠습니까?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모든 사람은 자기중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혜라고 하는 것은 내가 중심이 아니고 그 정의, 공의, 사랑, 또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경영하시고 또 중심이 되신다. 네, 그리스도 중심, 하나님 중심, 그런 중심성을 이해하고 그것을 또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맞게 세계관을 새롭게 형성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중심적 세계관을 가지고 모든 것을 다 짜맞춰 나가려고 하면은 그거는 참 어려운 것입니다. 어려운 것뿐만 아니라 망하는 길이죠. 그리고 세상은 너무나 불합리해 보이고 이상하게 보일 것입니다. 모든 것이 자기를 공격하는 것으로 보일 수도 있고 또 너무나 자기에게 유리하게만 해석했다가 순진하게 속아 넘어가고 이런 일들이 많이 생기겠죠. 그래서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다. 또 죄인에게는 그것이 패망이다. 그러니까 정의라는 것이 기준이죠. 의인과 악인을 갈라놓는 것이 서로 편갈라가지고 누가 옳다고 시비를 가리는 그런 것으로 정해지는 것이 아니다 하는 거죠. 정의가 있고 그 정의를 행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자가 의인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는 거의 프레임 전쟁이죠. 이게 짜가지고 내 편이 옳고 네 편은 틀렸다. 네, 그런 프레임을 계속 만들어 갑니다. 근데 그 프레임에서 진짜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정말로 정의로운 것이 무엇인가. 네, 말이 그럴듯한 거에 많이 속아 넘어가는데 결과적으로 정의가 시행됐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 결과가 정말로 정의로운 것이 맞느냐 안 맞느냐 하는 것이죠. 이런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을 정의를 행하는 것을 즐거움으로 삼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잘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길 때에도 보면은 하나님이 내 기도 응답해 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나에게 모든 좋은 것을 풍성하게 공급해 주시고 내가 원하는 것을 뭔가 얻게 하시고 이런 것에 거의 초점이 다 있습니다. 이게 뭔가 아쉽죠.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네, 그것에 오히려 초점을 맞추고 그것을 기뻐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하셨을 때에 내 중심으로 생각하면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이야기죠. 그러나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행하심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은 항상 기뻐할 수 있죠. 하나님은 늘 선하시고 의로우시고 정의로우시니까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하나님의 행사를 보면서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네, 그러면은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늘 의로우신 분이시고 그렇게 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의가 집행되는 것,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그것이 즐거움이다. 근데 빗나가면 자기중심적으로 나가고 또 그러면은 그 빗나간 사람에게는 그 정의 자체가 패망이죠. 왜냐하면 그 정의가 집행될 때에 그 반대편에 있을 거니까. 그 정의를 기뻐하고 정의를 따르는, 결국 그것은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행하심으로 또 하나님의 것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하면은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나한테 일어난 일이 좋은 거냐 나쁜 거냐 거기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지금 만약에 내가 잘못해서 벌을 받아야 될 상황에서 벌을 받고 있다면 그것은 기뻐할 일이죠. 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언제나 좋은 열매를 맺도록 인도하십니다. 비록 그것이 나한테 보기에 좋지 않고 징계와 또 그 연단으로 왔을지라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좋은 것입니다. 즐거워해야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16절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자, 지혜로운 길을 벗어나면 결국에는 그 유령들의 모임에 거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죽은 자의 영들이 있는 곳에 거하게 된다. 이것은 우리가 앞에서 그 음녀를 따라간 사람의 최후, 그 음녀의 손님들이 얼마나 많이 그 음부에 거하고 있는가, 사망의 골짜기로 내려갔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죠. 그래서 명철의 길을 떠나서 음녀를 따라간 사람의 결말, 그런 거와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우리는 보통 결말이 좋기를 바라죠. 내가 지금 선택한 것이 좋은 결말로 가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게 참 어리석은 것이죠. 사업을 할 때도 똑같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면 성공해야 됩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에서 성공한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많은 사람이 찾고 많은 사람이 필요한 것을 해야죠. 그러면 성공합니다. 근데 거의 뭐 사람들이 찾지도 않고 필요하지도 않는 것을 내가 좋아한다고 하면 그 누가 하겠습니까? 아무도 <laughs> 하지 않습니다. 그 망하는 것이죠. 당연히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명철의 길을 떠나면 사망으로 가는 것이죠. 근데 <clears throat> 어떻게 결과만 좋을 수 있냐는 거죠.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 또 명철, 지혜로운 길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길이 바르게 가야 그 바른 결과로 갈 수 있는 것이죠. 서울 가는 길을 선택해놓고 부산으로 가기를 바라면 안 되죠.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laughs> 생각하는데 왜 삶에서는 그렇게 생각하느냐 하는 거죠. 내가 선택하는 것이 올바르게 되고 그것이 정당하고 지혜로운 길이어야 끝이 당연히 좋게 되는 것이죠. 네, 그걸 뭐 너무 자연스러운 것인데 우리는 이 안에서 갈등을 한다는 거죠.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거, 내가 지금 여기 어쩔 수 없이 이걸 해야만 되는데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되면 안 되잖아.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좋아하는 것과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 뜻을 이루도록 돼 있는데, 그러나 내가 지금 좋아하는 것이 상당히 왜곡돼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몸에 해로운 음식을 좋아하듯이 좋아한다고 다 주면 건강을 망치게 되죠. 그런 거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성장하고 성숙하고 사리분별이 되고 이런 것들을 좀 느낌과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그래도 바르게 조정이 된 사람은 괜찮겠죠. 네. 그래서 명철의 길을 선택할 수 있으면 그걸 좋아해야 되는 것이죠. 지혜로운 길을 좋아하고 또 올바른 길, 의로운 길을 사랑하고 그렇게 가야 끝도 좋아지는 것이죠. 네, 내가 선택한 오늘이, 내가 오늘이 내일을 만드는 것이지 오늘은 엉망으로 해도 내일은 좋으리라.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 그런 거는 이제 사행성을 조장한다. 네, 그런 것이죠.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내일을 만든다. 그리고 오늘의 선택, 오늘의 가는 길이 올바른 길이 아니면 내일은 다른 곳에 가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17절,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우리는 부유함을 좋아하지만 오늘은 내가 이 연락, 그냥 기쁨만을 사랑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우리는 사실 인내를 좋아해야 됩니다. 인내를 사랑하고 오래 참고 또 그 정직하고 의롭고 이런 것을, 그런 것으로부터 즐거움을 얻어야 되는 것이죠. <coughs> 기뻐해야 될 것을 기뻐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쁨도 조절돼야 되고 이 왜곡되고 부패한 심령으로부터 자유해서 그렇게 가야 됩니다. 근데 이 기쁨 그 자체를 추구하는 사람은 가난하게 된다. 조금 전에 제가 설명드린 바와 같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하면 그것이 가난해지는 길이죠. 근데 보통 어떤 사람들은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네가 원하는 삶을 살아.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정말로 부유함과 성공적인 삶을 살고자 하는 자는 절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는 이제 정말 너가 살고 싶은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런데 그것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다. 지혜로워야 되고 또 올바른 지식을 가져야 되고 그런 판단력이 없이 너가 원하는 대로 한다 하는 것은 그냥 엉망진창이 되겠다는 것과 같아. 그런 것이죠. 그래서 정말로 내가 좋아하는 것은 그 모든 것이 정상화, 올바르게 된 다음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은 지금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 뜻이 아닙니까? 하면 그것은 너무 빠르게 적용시킨 것이다. 내가 지금 좋아하는 것이 올바른 것인지 그렇지 않은 것인지, 그리고 내가 지금 엄청 이걸 좋아하고는 있는데 진짜로 이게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인지, 그 좋아하는 것이 수시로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가 올바르다고 생각했던 것도 계속 바뀌어왔지 않습니까? 그것이 20년, 30년 똑같이 변함없이 그렇게 되어온 것입니까? 아니면 계속 바뀌고 있습니까? 근데 계속 바뀌는 것이 하나님 뜻이라고 계속 정당화시키면 안 되죠. 그러나 진짜 내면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DNA와 모든 것에 각인되어 있는 나의 나다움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뜻하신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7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그 뜻대로 내 속에 있는 나의 깊은 자아, 진짜 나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합니다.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행하지 않고 그것을 이제 죄의 법 아래로 끌어와서 다른 것을 하게 하는 또 다른 내가 있다 하는 거죠. 그 또 다른 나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 않고 뭔가 다른 것을 좋아합니다. 연락을 좋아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것이죠. 세상을 좋아하는 것이죠. 그것은 내가 아닌 죄다. 이렇게 로마서 7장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닌데 나로 속아서 이걸 내가 좋아하는 것으로 착각하면서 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착각하는 것에 너가 지금 착각하고 있는데 그대로 살아라 라고 말씀하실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그 연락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합니다.
근데 모든 사람은 사실은 거듭난 모든 자는 연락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합니다. 네, 그런 사람은 영육간에 부유하게 되는 것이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것은 감각적이고 지금 당장 나를 마비시키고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것에 함몰되어 있고 자기 생각과 감정이 거기에 쏠린 사람은 결국은 부하게 되지 못한다. 그러면 이 성경은 가난을 좋은 것으로 보고 있지 않는 것이죠. 가난한 상태, 부하게 되지 못하는 상태를 좋게 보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실 올바른 것을 쫓아가고 의인의 삶을 따라가면 가난할 거라고 늘 생각하고 있는 잘못된 착각이 있습니다. 의인은 이꼴 가난해야 돼. 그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의인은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고 또 결국은 부하게 하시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지만 마침내 의인은 부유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항상 이런 연락을 좋아하는 것이나 또 이렇게 술과 기름이나 이런 것을 통과해서 가야 됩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뭘 좋아하나, 지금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 이런 부분을 보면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으로 가야 되는 것이죠. 자, 마지막 18절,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자, 이 개념은 상당히 어려운 개념인데 저는 이걸 보면서 와, 우리가 보면 사실 자기중심적으로 보면 좋죠. 내가 의인이라고 생각하고 정직한 자라고 생각하면 나 대신 다른 사람이 해를 받고 나 대신 다른 사람이 오히려 그런 징벌을 받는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그런데 속전이라는 개념은 사실 속량이라는 이런 개념은 완전한 제물이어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악인이 의인을 속전이 될 수 있느냐? 그 반대여야 되죠. 의인이 악인의 속전이 되어야 돼요. 실제로는. <clears throat> 그래서 악한 자가 정직한 자의 대신이 아니고 이제 정직한 자가 사악한 자를 대신하고 짐을 져줘야 되는 거죠. 그게 맞는 것 같은데 거꾸로 돼 있고, 또 이 불완전한 악인이 어떻게 속전으로서의 역할이 가능한 것이냐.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하시는 것이냐. 이렇게 질문해 보면 상당히 복잡해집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인간인데 사람을 사람의 대신 뭔가 하게 된다. 이런 개념. 이사야 43장에 이런 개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애굽과 그 다음에 뭐죠? 스바와 구스를 내 대신 내어 주었다. 속전으로 내어줬다는 거죠. 예, 그런 개념들이 있습니다. 유대인의 입장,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너무 감사하고 고맙겠지만 애굽이나 스바, 구스 입장에서는 우리는 뭐냐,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개념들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악인들은 자기가 받아야 될 벌을 받는 것이죠. 사악한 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그것을 이제 악인도 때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쓸모있게 만드셨다. 뭔가 악인의 쓰임새가 아닌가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그 악한 자는 악에게 내어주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그 악의 요구나 이런 것이 이제 그 악으로서 채워져 버리는 이런 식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이 그런 자를 사탄에 내주었다 이런 개념도 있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개념이죠. 우리가 이해하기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개념이 이제 어떻게 우리 삶에서는 실제로 일어나고 있으니까 우리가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악인들이 자기 시대에는 자기가 막 승승장구하고 자기 뜻대로 하고, 오히려 악인은 의인들을 순진하다고 생각하고 정직한 자를 만만하게 보고 자기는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식으로 덤비겠죠. 그런데 그것이야말로 <clears throat> 자기의 계략에 자기가 넘어가고 자기가 판 함정에 자기가 빠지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악인은 오히려 의인의 속전으로 쓰이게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 대신에 징벌을 받고 패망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계략을 그들에게 적용되게 하시는 케이스가 아니겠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 것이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렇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악인을 향한 교훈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뭔가 악한 것으로 나 대신 사람들을 뭔가 쓰려고 하는, 이용하려고 할 때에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나에게 적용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을 또 심비에 새기고 하나님의 뜻과 또 그 말씀을 분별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생각하고 하나님의 것을 좋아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가 올바른 길, 정의롭고 공의로운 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따라가고 그렇게 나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회개케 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의를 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또 기쁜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